지금 경제가 매우 어려운 건 온 국민이 다 알고 계십니다. 추경을 신속하게 할 필요가 있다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립니다. 이와 관련해서 지금 정, 여당 측이 에이아이 정책 관련해서 이상한 얘기를 하도 많이 해서 한 말씀 좀 드려야 되겠습니다. 미래 첨단 산업 분야는 과거와는 달리 엄청난 대규모 투자가 필요합니다. 하다못해 지피유 십만 장만 확보하려고 해도 이게 엄청난 오조 원 정도가 듭니다. 그런데 이런 대규모 투자를 민간 기업들이 감당할 수 없어서 국제 경쟁에서 문제가 될 경우에는 국부 펀드라든지 아니면 뭐 새로 만들어질 수도 있는 국민 펀드 등의 형태로 온 국민이 함께 투자하고 그 성과를 나눌 수도 있는 것입니다. 이걸 가지고 사회주의 공산당 운운하던데 이런 정도의 지식 수준, 경제 인식으로는 이 험난한 첨단 산업 시대의 파고를 넘어갈 수가 없습니다. 뭐 다 아는 것처럼 대만의 티에스엠씨도 정부 투자 지분이 초기에 사십팔 퍼센트인가 였다고 해요. 뭐 여러분이 잘 아는 테마섹이라든지 국부 펀드들은 이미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근데 대한민국만 또 미래 첨단 산업 분야에 이런 투자를 하면 안 된다, 이런 정말 무지몽매한 생각으로 어떻게 국정을 담당하겠다고 하는 것인지 납득이 잘 되지 않습니다. 지금이라도 생각을 바꿔서 미래 첨단 산업 분야, 특히 에이아이 분야에 대한 정부의 투자, 재정 투자뿐만이 아니라 국가적 단위의 투자가 반드시 필요하고 이를 준비해 나갈 필요가 있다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립니다. 음, 최상목 지금 대통령 권한대행이 이 도를 넘고 있습니다. 불법 위헌을 밥 먹듯이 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헌법재판소가 명확하게 판결로 확인했는데도 이런저런 핑계로 거부하고 있습니다. 명백한 범죄 행위입니다. 법을 어긴 것뿐만이 아니라 이 나라 최고 규범인 헌법을 명시적으로 어기고 있습니다.
질서 유지의 모범이 되어야 될 대통령 권한대행이 아예 대놓고 최선두에서 법률이 아니라 헌법을 어기고 있습니다. 신속하게 헌법 절차를 준수하기 바라고 엄중한 책임이 기다리고 있다는 사실을 직시하기 바랍니다.
네.